미스터트롯 투에서 너무 뼈아픈 상처가 있었다. 그래서 오디션은 더 이상 쳐다보지도 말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물론 포기하는 마음 한켠에는 아쉬움도 남아있었다. 그런 와중에 미스터리 현역으로 나오지 않겠냐는 섭외를 받았고 페널티도 있고 오명이 될 수도 있다는 제작진의 설명을 충분히 들은 뒤 최종 결심을 하게 됐다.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 현역, 노련미까지 갖춘 박서진은 또 다른 모습의 가왕으로서 향후 한일 대결 무대를 이끌 대한민국 대표주자로 손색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팬분들로부터 넘치게 받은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길은 이 방법뿐인 것 같습니다. 결코 부끄럽지 않은 가수가 되겠습니다. MBN 현역가왕 시즌투 남자편 우승을 거머쥐며 가왕으로 거듭난 박서진의 아름다운 선행이 어느 때보다 빛나는 것 같습니다. 박서진이 우승 상금으로 받은 일억 원을 기부하겠다고 공표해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사흘 전인 지난 십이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누리꿈 스퀘어에서 열린 현역가왕 종영 기자 간담회에서 박서진은 우승자로 호명된 순간 기쁘기보단 큰일 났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며 그만큼 가왕의 벨트가 무겁게 느껴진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박서진은 우승상금 일억 원의 용도를 묻는 질문에 예선을 치르지 않고 참여해 공정성 논란이 있었지만 많은 분들의 선택으로 가왕이 됐다. 받은 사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기부라고 생각한다. 레이스를 함께한 멤버들에게는 한우를 사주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에게 공정성 논란은 라운드 내내 예기치 못한 페널티로 작용했는데요. 사실 박서진과 신유가 예선전이 끝난 뒤에 뒤늦게 합류한 것은 본인들의 의지도 있었지만 실력파 현역들을 최대한 끌어안고 가려는 제작진의 설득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박서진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스터트롯 투에서 너무 뼈아픈 상처가 있었다. 그래서 오디션은 더 이상 쳐다보지도 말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물론 포기하는 마음 한켠에는 아쉬움도 남아있었다. 그런 와중에 미스터리 현역으로 나오지 않겠냐는 섭외를 받았고 페널티도 있고 오명이 될 수도 있다는 제작진의 설명을 충분히 들은 뒤 최종 결심을 하게 됐다.
출발부터 심리적 혼돈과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박서진은 실력으로 당당히 가왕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탄탄한 팬덤과 인지도를 가진 가수가 오디션에 도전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행여 레이스 도중 탈락하게 되면 자칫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현역가왕까지 그동안 모두 세 번의 트로트 오디션에 도전했는데요. 첫 번째는 조항조, 김용림 등 쟁쟁한 기성 가수들끼리 벌인 엠비씨 에브리원 나는 트로트 가수다였는데요. 일 라운드 일 위를 시작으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했지만 사 라운드 이 차 경연에서 무대 도중 노래를 멈추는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곧바로 다시 노래를 이어가며 무사히 무대를 마쳤지만 경연에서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청석 투표를 많이 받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된다면 선배님들과 프로그램에 누가 될 것 같다며 자진 하차합니다. 실패를 딛고 다시 도전한 무대가 미스터트롯 투였습니다. 예선전에서 나훈아의 붉은 입술을 불러 올 하트를 받고 야심차게 출발하지만 본선 이 차전에서 안성훈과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패하며 삼 차전 진출에 좌절하고 맙니다. 이번 현역가왕 시즌투 우승은 박서진에게 그만큼 뿌듯한 결실이 됐습니다. 과거 실패 경험들이 쌓여 달성한 것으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거듭하면서 더 끈끈하게 교감한 충성스러운 팬들의 역할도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호칭처럼 신들린 듯 장구를 치며 노래하는 퍼포먼스가 일품입니다. 춤을 추듯 리드미컬하면서도 파워풀하게 장구를 치며 노래를 합니다. 이는 기존 트로트판에서는 전례가 없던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워낙 탄탄하고 막강한 팬덤 지지를 바탕으로 박서진 고유의 트로트판이 형성되면서 더 특이하고도 공고한 자리를 굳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자들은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 때문에 가창력을 깎아내리라는 시기 질투도 하지만 그건 하나는 알고 둘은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장구 퍼포먼스로 대중적 인지도를 얻은 건 맞지만 가수로서 박서진의 실력은 확고합니다. 현역가왕 원, 투 시리즈를 통해 일 대 전유진, 이 대 박서진을 연출한 서혜진 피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수들은 오디션을 한번 거칠 때마다 엄청난 발전을 거듭한다. 박서진도 마찬가지다. 이번 현역가왕 투를 하면서 박서진의 진면모를 알게 됐다. 장구 퍼포먼스를 하면서 노래를 완벽하게 수행하기가 쉽지 않은데 박서진만의 오랜 실전 연습을 통해 이를 극복해냈다. 더구나 발라드성 트로트도 차분하게 잘 소화해내는 걸 보면서 놀랐다. 이는 본인도 몰랐던 잠재, 베리에이션, 장르 다양성이 발현됐다는 점에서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다.
서혜진 피디는 참신성을 갖춘 전유진은 향후 발전 가능성에서 독보적인 위상을 갖고 있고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 현역 노련미까지 갖춘 박서진은 또 다른 모습의 가왕으로서 향후 한일 대결 무대를 이끌 대한민국 대표주자로 손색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서진의 레이스 과정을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지근거리에서 지켜본 서혜진 크레아 스튜디오 대표는 우승상금 기부에 대해서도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우승상금을 기부한다고 했을 때 참 생각이 바르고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었다. 우리 제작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 우승상금은 우승자에게 금액이 많건 적건 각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 그만큼 어떤 용도로 어떻게 사용하느냐도 매우 중요하다. 가왕다운 모습을 보여줘 제작진 한 사람으로서도 뿌듯했다. 박서진은 지난달 이십오일 현역가왕 남자 가수편 레이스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종 탑텐에 오른 뒤 마지막 우승 결정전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며 최종 일 위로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종 무대에서는 가수 이미리의 흥타령을 선곡했는데요. 트레이드마크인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신명나는 무대를 꾸몄고 최고 점수 구십팔 점, 최저 점수 팔십 점을 받았습니다. 방송 삼 주차부터 응원투표 일 위를 기록한 이후 십 주 연속 정상을 지켰는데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대국민 문자투표가 승부를 갈랐습니다. 대국민 문자투표에서는 총점 사천오백칠십사 점, 십구 점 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율을 확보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자신을 비롯한 톱세븐 대한민국 대표로 올여름 일본 내 오디션을 통해 선발될 일본 가수 톱세븐과 대망의 한일 가왕전을 치르게 됩니다. 여가수 현역 탑세븐이 한일 방송 교류의 물꼬를 텄다면 올해는 현역 남자 가수 탑세븐이 트로트 한류의 붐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경우 한국의 토종악기인 장구를 일본에 알리고 싶어 현역가왕에 참여한 만큼 그 포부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박서진은 한일 가왕전에 나갔을 때 부끄럽지 않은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 한국의 정서를 잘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를 만들겠다고 단단히 벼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역가왕 남자편에서 가왕에 오른 박서진의 따뜻한 기부선행 소식과 함께 가왕으로서 활약해갈 향후의 각오와 일정 등을 짚어봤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